다섯,
아, 잠깐만. 진짜.
다섯,
아!
어, 상체
아, 나 재능 있나봐.
잘했어요. 어, 근데 빛이 안 보입니다.
진짜 안 보이는데요?
엉덩이 조금 더.
<laughs>
어, 진짜 한 개도 안 보여요.
이게 무슨 정육점이야?
어, 일 초. 자, 그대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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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던데, 이거?
아, 무슨 조개를 저렇게 먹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페페벨 채널의 벨입니다.
페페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지인이 운영하는 필라테스 센터에 왔습니다. 저희가 진짜 완전 로봇인데 <laughs> 한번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 왔어요. 여기는 리본 필라테스.
한번 보여주시죠.
리본 필라테스에 왔습니다.
근데 오해하실까 봐 말씀드린 건데 협찬 이런 거 아니에요.
음.
<laughs> 협찬 아니고 진짜 지인이 운영하는 데라서 놀러 왔습니다.
잠깐 봤는데 선생님들이 다, 다 잘생겼어요. 아무튼 저희 그러면은 필라테스 받으러 한번 가볼까요? Go go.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 다들 너무 잘생긴 거 아닌가요?
<laughs> 되게 크다, 생각보다.
음.
한 층을 다 쓰고 있는 것 같아.
오늘 수업 어떻게 진행돼요?
어, 이쪽에 앉아주시면 저희 먼저 간단하게 정보나 인바디 측정하고 아프신 곳, 예, 아프신 거 있나 없나 보고,
인바디?
<laughs> 입맛이
네.
인바디 부담스럽네.
부담스러운데?
인바디 부담스러워요?
네.
저희만 볼게요.
<laughs>
뭐 삼십 분 먼저 팀장님이 해주시고 제가 뒤에 삼십 분 수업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네.
근데 우리가 허리 아프신 거는 저희가 고려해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렐이라는 기구이고 여기서 저희 가볍게 웜업 좀 해볼 건데 일단 거울 바라보시고 여기 매트 위에 올라와 보시겠습니다.
네. 저희 너무 뻣뻣해서 놀라실 수도 있어요.
아, 진짜, 진짜 괜찮아요. 진짜 괜찮습니다.
<laughs>
네.
아, 진짜 너무 불편한데?
너무 뻣뻣한데 진짜.
일단은 일어나신 지 막 오래, 안, 오래 안 되셨으니까 좀 열 좀 끌어올려 볼 건데, 자, 그대로 우리 왼쪽 골반을 이 발을 플레이트 위에 붙여 보실게요.
네.
음, 그대로
왼쪽.
왼쪽 골반을 이렇게요?
쓰러지셔가지고 좋습니다. 자, 이렇게 X자 교차하셔가지고 끝쪽에다가 발 뒤꿈치랑 발바닥을 붙여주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요?
오케이.
<laughs>
<laughs> 벌써 아프세요? 오른팔 귀 옆에 만세 한 번 더 뽑아볼게요. 그 상태에서 왼손바닥으로 오른손목을 잡을 거고요. 자, 이게 지금 기본 세팅 자세입니다. 어.
어, 어려워, 자세가.
후.
나 아파.
어, 지금 이렇게 그냥 편하게 있으셔야 돼요. 골반을 끌어내린다. 둘, 하나, 후. 좋습니다. 셋, 둘, 얼굴 짚으시고 천천히 올라가실게요.
팬티 벗겨질 것 같은데? <laughs>
자, 허벅지 안쪽의 힘으로 이 바렐을 조아서 내 밑에 빛이 약간 보일 수 있게 골반을 올려주실 겁니다. 이렇게. 네.
자세가 야한 것 같은데?
선유학원 가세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허벅지 안쪽으로 잠궈내니까 내 엉덩이와 골반이 살짝 뜰 거고요. 오, 수종님 조금만 더 할까요? 빛이 한 개도 안 보여요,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요.
봐봐요. 잘 보면, 잘 보면 있어.
자, 두 개만 더 할게요. 숨 마시고.
왜 이렇게 하체에 힘이 없어?
<laughs>
그쵸. 너무 나이스 잘하시네요.
뭐야?
그래서 상체
아, 나 재능 있나 봐.
잘했어요. 어, 근데 너무 잘하셨어요. 자, 수경님만 잘하시면 되겠다. 자, 우리 딱 진짜 딱 하나만 더 할게요, 수경님. 진짜 화이팅. 그쵸. 어, 근데 빛이 안 보이신다.
빛이 안 보이는데요?
엉덩이 조금 더.
<laughs>
어, 진짜 한 개도 안 보여요.
아니, 뭘 했다고 이렇게 땀을 흘리시나요?
아 이거 수- 어제 어제 마신 술 빠지고 있는 거.
<laughs> 사우나 온 줄 알겠어. 땀 떨어지는 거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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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터 튼 거 맞죠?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우리 마지막으로 좀 챌린지 동작 해볼 건데 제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올라가 주시고 이 상태에서 몸통을 돌려내실 거예요.
어?
자, 그 다음에 후 했을 때 이때 허리가 과하게 꺾이지 않게 엉덩이 힘 잡을 거고요.
어? 뭐야 이게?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후, 다시 버텨내시면서 위쪽으로 내려오실 겁니다. 그대로 몸통 돌려볼게요. 자, 몸통 돌려서 이 오른 발등을 여기 위로 보내주세요, 준호님.
이렇게요?
맞아요, 맞아요. 대이고 대이고 그대로 발등의 힘으로 밀어보세요. 미시면, 아이고, 아이고.
어디?
자, 미시면서 쭉 밀어보세요. 나이스. 자, 이때 우리 엉덩이 힘 잡아주실 거고요. 나이스. 그리고 고개 드시고 이렇게. 오케이. 옆에서 찍어주실까요?
<laughs> 이거 맞는 거죠?
자, 삼 초 드릴게요.
이거 무슨 정육점이야?
일 초. 자, 그대로 고... 어, 오른 발등 여기 위에 얹어주세요. 얹이고. 오, 좋습니다. 자, 그대로 밀어보세요. 후. 나이스. 자, 엉덩이 힘 잡을 거고요.
오, 자세 좀 나오는데?
엉덩이 힘 잡을 거고요. 자, 쇄골 약간만 끌어올려주세요. 고개 같이. 오케이. 자, 그게 저랑 지금 같이 상체 파트 한번 해보셨고, 이제 점장님이랑 하체 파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laughs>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이제 구십구 년생이에요.
구십.
아, 되게 어리시다.
남성분들은 보통 허벅지 안쪽에 힘이 되게 상당히 약해요. 두 분 오늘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보편적으로 다 못해요.
음.
밑밥 깔아주신다.
그러니까 너 못할 거야, 이해해서 미리.
우리 우리 못할 못할 거 아닐까.
셋, 넷, 왼쪽 엉덩이 아래 살짝 힘 조금만 더 줘볼까요? 좋습니다. 좋아요. 자, 다섯 개만 더 할게요.
와, 이거 이거 진짜 허벅지 안쪽이 <laughs> 하고 많이 온다.
자극 많이 오죠? 자, 다섯 개만 더 할게요. 자, 열 개까지만 하겠습니다.
다섯 개요?
다섯 개요?
네. 자, 갑니다.
<laughs> 지날 것 같은데?
다시 호흡 길게. 자, 다시 조금만 세워보세요. 턱 아래로 내려주세요. 다시 한번 더 호흡 길게 뱉어주십시오. 다시 다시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이 많이 오실 거예요.
어, 어.
양쪽 같이 오는데.
아 뭐, 아 현기증 나.
<laughs> 어, 그래서 왼발 후들후들거려.
할게요. 넷. 좋아요.
아 다시.
<laughs>
아, 존나 힘들어. 아 힘들어.
자, 옆으로 우리 오 센티미터 가보겠습니다. 시작.
더 가자고요? 이거 max인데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다시 천천히 당겨오셨다가 둘, 셋, 엉덩이 셋, 넷, 다섯.
아, 아 잠깐만, 진짜.
<laughs>
아, 마지막 하나만 더 할게요. 다시 한 번 더 하시고. 자, 내쉬어.
둘 다 뻣뻣해가지고.
자, 한 번만 더.
아.
<laughs> 잠깐만.
자, 반대편으로 다시 오셔서 우리 호흡 뱉어야지 덜 아파요. 후, 그렇죠. 우리 심호흡하죠. 애기 낳을 때.
애기 낳을 때 어떻게 하라고 내가.
애기 나오고 오셨나 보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분 여기 항상 항상 계시는 건가요?
어, 저는 이제 송도랑 부천 쪽에 좀 왔다 갔다 하고 저희 팀장님은 부천 쪽에 계시고,
부천.
어.
네.
이 훈남 선생님 만나시려면은 부천으로.
네.
그리고 부천
저는 부천이랑 송도랑 시흥 쪽에 있으니까, 네.
음,
지금 세 지점 운영하고 계신 거예요?
네, 지금
네
네 지점.
네, 저는
개?
시흥, 전, 아, 부천이 두 개.
부천에 두 개, 네, 송도 이렇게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
좋은 경험이었다, 그치? 아, 나 진짜 지금 하체가 벌써 <laughs> 후달을 걸리는데? 응.
그러니까 남자들은 하체가 중요하잖아요. 어렸을 때는 눈이 이제 얼굴을 이렇게 많이 봤다면은 나이가 들수록 하체를 많이 보게 되는 거예요.
응. 응.
<laughs> 하체 운동 좀 하세요.
맞아. 응. 하체 나야!
<laughs> 지금 아, 안쪽 허벅지가 지금 후들후들 너덜너덜.
너덜너덜. 저희는 지금 필라테스 끝나고 부평에 가고 있습니다. 부평에 유명한 한의원이 있어서 지금 걸로 가고 있습니다.
매선침이 사람들은 잘 모르더라고요.
어.
그래서 침에 실이 들어있나?
음. 음.
그래가지고 침을 맞으면서 실을 넣어주는 거로, 그리고 리프팅 시켜주는 거로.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나이도 나이인 만큼 피부가 늘어지기 시작하잖아요.
네. 음.
어, 이제 그걸 잡아줘야 되니까 침으로 팔자주름을 한번 펴보려고.
나 엄청 아플 것 같아, 그치? 나 벌써 겁나.
그러니까 어떡하지? 아프면?
이뻐지기 위해선 그런 거 감수해야지.
와, 지금 팔자주름 이거 기억해 주시고요. <laughs> 이걸 딱 피고 오겠습니다.
이거 아프대요. 어떡해? 긴장돼.
요렇게 요렇게 조금 살짝 하고, 여기도 요렇게 살짝 하고, 얘를 요렇게 하고.
리프팅.
원리가 어떻게 되냐면 이 매선침이라는 이 침이 그냥 침이 아니고 이게 실 보이죠?
아, 그러네. 실이 조금 얇게 있다.
네. 네. 요 지방층에 실이 들어가게 되는데 그 지방층을 실이 흡착을 시켜가지고 섬유화를 만들어요. 실이 요렇게 딱 들어간다. 그러면 지방층이 있다. 그 지방층에다가 딱 들어가면서 흡착을 탁 시키게 되면 이 주변에 있던 지방이 이만했다 하면 얘가 요렇게 줄어드는 거죠. 그렇게 돼서 여기 들어가면 흡착을 하면서 요렇게 착,
음.
그러네.
그리고 위로 살짝 리프팅,
아, 나 이렇게 딱 당겨주는 실을 이렇게 잡아당기는 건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네.
음, 이렇게, 이렇게 착 흡착시켜서 살짝 올라가는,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죠.
음.
어.
오. 오. 어, 대박이던데 이거?
너무 아파?
어, 아프, 아파.
아, 얼굴 여기저기서 피가 나고 있어. <laughs>
이뻐지기 힘들어. 지금 이쪽 맞은 거고 이쪽 안 맞았는데 확실히 이게 좀 올라간 느낌 확실히 드네요, 진짜로.
V라인 됐어?
어, 뭔가 진짜로 됐어. 대박 신기하다 이거.
여기 보면 여기는 조금 움푹 패였고 여기는 살짝 차 올랐죠.
네. 음. 들어왔어. 왜, 왜?
음.
아, 진짜 예뻐지기 힘들다. 지금 뭐 피멍 다 흘리고 그랬으니까 지금
뭐 부었어.
근처에 천재형이 살고 있어서 천재형을 불러서 같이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썼어.
나 지금 얼굴이 너무 안 좋아서.
아씨. 안경 왜 썼어?
어, 어, 눈이 원래 나 안경 사십 년째 쓰고 있는데?
얼굴 괜찮은데 왜? 기본 반찬 뒤집어져.
제육 맛있겠다.
아, 그건 아니, 뭔가.
많이 먹어.
순두부, 부백. <laughs>
천재형은 여기서 손, 손, 손 못 씻겠다. 걸레 빨지 마세요. <laughs>
말 너무 막 하는 거 아니야? 야, 무서운 게 뭔지 알아? 이게 또 갔을 때 얼마나 어떻게 편집이 돼 있을까 이게 너무.
현수 한번 먹어줘, 진짜. 한번. 야, 아까, 아까처럼 맨 처음처럼 한 번만.
생선 오 초에 먹기.
생선 안
도전.
한 번만.
생선 별로 안 좋아해.
아, 무슨 조개를 저렇게 먹어.
오, 대박.
누가 이렇게 개걸 섞여 먹는 거 좋아했어? 내가 진짜 잘하는 게 뭔지 알아? 포도 먹기.
포도, 포도를 한 송이 몇 초 먹어?
어떻게 먹어? 이렇게, 이렇게 먹어?
포도는 이렇게 먹으면 알아서 씨랑 이렇게 분리돼서. <laughs>
<laughs>
포도 한 송이에 보통 십 초.
진짜로?
어.
아, 대박이다. 씨도 안, 씨도 안 뱉어?
내 옛날 내 옛날 별명이 진짜 휴롬이었어, 휴롬. 진짜 알아서 딱딱딱딱딱 쓰레기랑 분리돼가지고 내 별명이.
싫어, 싫어.
나 오늘 우리 많이 웃으면 안 돼가지고 표정을 이렇게 심하게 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근데 천정한테 웃기지 말라 그랬는데 자꾸 웃겨가지고 좀 아파 죽겠어. <laughs> 이 패션 뭐야, 근데?
아, 이거 지, 아까
<laughs> 뒷모습. <laughs>
너무 패셔니스타다.
야, 아무도 시도, 시도하지 않았던 패션인 것 같은데?
이거 밀라노에서 이런 거 많이 이렇게 하고 다녔어. 오늘 하루 동안 둘 데이트해가지고 어때? 재밌었나요?
응, 열받았어.
너무 어제 술 많이 퍼마시고, 그치?
음, 미친년이야, 그지?
어, 어디서 저런 게 걸려가지고, 그치?
그러니까 어디서 이런 게 걸려가지고 진짜. <laughs>
<laughs> 너도 참 똥 밟아 신기하다, 그치? <laughs> 그래?
안경 잘 어울린다. 응.
어, 저는 이 안, 전 안경을 지금 현재 팔십팔 년부터 써서 올해 삼십칠 년째 쓰고 있는 중.
진짜로?
음, 어릴 때부터 너무 공부를 많이 해서 전 사실 책을 너무 좋아했어요.
근데 고졸이잖아.
저 대학교 중퇴라고 하면 좀.
근데 그것 때문에 뭐 형이 지금 성공한 거잖아. 그때부터 사, 사업을 시작해가지고.
아이, 또 그렇다고 성공까지는 아니고 그냥 <laughs> 밥 좀 먹고 삽니다.
오늘은 저희가 노화 방지 프로젝트 차원에서 필라테스도 하고 매선침도 맞고 <laughs>
뭔가 오늘 되게 좋은 것 같아.
오 년 젊어진 것 같아요.
음.
<laughs> 그리고 이 매선침 효과가 본격적으로 나타나면은 이 팔자, 팔자주름도 이렇게 확 펴지지 않을까요? 이렇게. <laughs> 여기 지금 멍들어가지고 여기 라, 라방까지 이게 써야 될 텐데, 그치?
어, 뭐 필라테스 코어가 안 좋은 사람들이 하면 좋은 운동 같아요, 진짜로.
맞아, 맞아. 그건 그럼.
엄청 우리 안 쓰는 근육들을 많이 쓰는 운동인 것 같아서.
우리 벨이 하체가 또 약하고 허리 힘이 약하다 보니까 벨은 좀 해야 될 필요가. <laughs> 오,
나
어, 괜찮다. 들어가서 봤어? 어, 괜찮다. <laughs> 뭐야?
지금 방금 뭐라고 한 줄 알아요?
<laughs>
어떤 남자 지나가는 거 보더니 괜찮지 않냐고 좀 쳐라고 이러.
천재형도 봤대. 천재형도 괜찮다 그랬어. <laughs> 근데 진짜 나 얼굴이 좀 갸름해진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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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지? 여기 좀 당겨져가지고. <laughs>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